아주 인상이 깊더라고.
씨발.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
아, 오히려 다시 만나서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싶어. 우리 애들, 우리 애들도 참 잘하는 친구들 잘 따라오지 그런데 걔네 진짜 랭크가, 랭크도 높고 일단 랭크가 높다는 건 실력이 된다는 거지.
Resurgence. Survive to redeploy fallen teammates.
너 동생들이 크림스를 했나?
Kill to bring them back faster.
어, 두, 두 명이 크림슨이야.
씨발.
두 명밖에 못 보냈어. 두이랑 그 나머지 한 명.
딱밤?
아?
딱밤?
아, 딱 보면 그냥 게임 처음 하는 거.
아.
바로 식당으로 가.
식당으로 가고.
Enemy soldier incoming.
메딕 있다.
많이 잃었다. 한 명 뒤에 들어갔어.
Targets are up. Sit up.
세 개야.
한 명 더 들어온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그래.
All bounty targets are K I A.
이마 때려 패.
Well done.
컷.
야, 야, 뒤에 쫓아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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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laughs> 씨, 개반이네. 계단막, 계단막.
하드 스코프 했는데?
한 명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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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Positive I D on the bounty target. Hunt them down.
지금 총 없어 우리.
점프, 점프.
잘했다.
지금 아무리 봐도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창, 창문 밖으로 째봐.
Primary objective complete. All targets eliminated.
상점을 빠르게 이용해서 내가 깝상자 살게.
보자, 보자고?
Enemy counter U A V inbound.
확인. 돈 내놔, 상호.
일단 깝상자 사야 돼. 그쵸, 발소리.
상호야?
성공. 어, 왔어.
돈 내놓으라고. 뱉어.
깝상자 그러니까 먹고 무장수화 먹고 바로 옥상 올리는 거.
Friendly loadout drops on the way.
옥상에 지금 방금 메인 홀 쪽, 홀 쪽 녹화하고 옥상 올리는 거 하나 봤고, 옥상에 애들 가자마자 바로 교전 날 거야 아마. 지금도 싸우고 있네 매트를. 땡. 쫓아, 쫓아.
다운.
이렇게
Located the rest of them.
옥상 고? 옥상. 옥상 아니다.
창문이야 윈도우.
아, 씨발, 이게 안 올라가죠.
이러면 지하에서 좀 버텨야겠는데 우리? 살짝 꼬였다.
어? 나 여기 와버렸는데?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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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지하 갈 거야.
한 명 더, 한 명 더.
Good kill. Marking the rest of them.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아, 씨발.
아이.
안, 안 써졌어. 씨발. 씹혔어.
아이, 와이와이로 캔슬해. 왜, 왜 까불 아직도 캔슬 못하고 있어?
Your squad made it to the safe zone.
플랫폼이었어 일단.
어, 아니, 씹힌지 몰랐지.
Gas is moving.
아, 일단 둘이 뭉쳐, 둘이 뭉쳐.
들어와,
둘이
Enemy counter
들어와.
뭉쳐서
식당 들어와, 식당 들어와.
U A V inbound.
버텨.
Your squad mate's back on station.
플랫폼, 플랫폼.
Good work.
나 시체 봐, 시체 먹어도 됨?
안돼, 안돼. 텐트 있어, 텐트 있어.
좋아.
플랫폼 잡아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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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Enemy destroyed.
잡았어, 잡았어.
Use your tac map to hunt down the rest.
시체 빨러 감.
어, 빨리 가. 플랫폼이야?
아이, 성발 성발 있잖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Enemy dropping into the A O.
상면 못 봤어. 상면 어딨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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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Hostile U A V in the area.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상호야.
아, 그냥 내 시체 무시하고 그냥 합류함. 아, 둘이 좀 붙어 다녀. 아니, 상훈 왜 이렇게 혼자 다녀?
상호야, 들어와봐.
잡았어.
호레이, 호레이 하면 좀 편한데 살렸어. 들어와. 아씨야, 길막하지 말고.
아니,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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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가봤어, 가봤어.
You have reinforcements inbound.
메디코 올리던가, 메디코 올려보던가.
아니, 들어왔어, 들어왔어. 상호 어디 갔어, 또?
여기 옆에 있다.
안 내놔, 씹새끼야.
나 메디컬임.
확인. 메디컬 하자, 메디컬 하자.
옥상에서 나 추적 들어왔다.
하나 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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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메디컬 올려, 그냥.
둘이야.
올려, 올려, 그냥.
아니, 아니, 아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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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씨발, 다른 팀이야. 올려봐, 올려봐, 올려. 어, 깔았어, 깔았어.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아, 씨발.
Enemies are dropping into the area. Watch the skies.
따가지고.
나이스.
<laughs> 방금 나 하던 거 봄? 혹시?
어, 봤음.
완전 십세기 행동을 했는데 나? <laughs> 옛날 옛날 버릇이 나와버렸어 방금 그.
<laughs> 씨.
막 메디컬 조심. 뭐 있다. 아, 잡없다 씨. 아, 그래도 이거 데스 페널티 사라지니까 편하네. 그 꽁무 쪽에 애들 개 많거든 지금. 애들 꽁무 먹으려고 지금 생출하는 것 같다 느낌이. 일단 문 같은 거는 맨날 계속 닫아주셈.
시체 먹어? 응, 달았어.
스팀
안 달아, 안 다쳤네, 씨발.
Bounty targets marked.
스팀 쟤 그 뭐야 방금 info 잠깐 따인 걸로 보아서 그 깨거든.
Kill them all.
그 염소 염소 방금 봤었지.
어, 홀 두 명.
염소 깨 염소 오퍼 게임.
아, 홀 두 명 있다, 지금.
올라왔다.
어디 갔다고?
홀 홀 홀.
내려갔어.
씨유에이비 바로 뽀개졌네, 씨.
도
Marked remaining operators from that squad.
보냈고.
Hunt them down.
나, 나 지금 일단 내 문장 없어가지고 못하거든. 연막도 하나밖에 없어.
한 먹어볼래?
Enemy U A V overhead.
아니? 어차피 사라졌을걸 지금.
치. 아, 그러네.
십구.
Ten remain. You're almost done here.
아, 나 지금 사이퍼네.
We've got ten squads active in the field.
탈탁총이 많아요.
왔다. 사담 쪽.
대충 사라졌어.
All bounty targets destroyed.
야, 그럼 뽕 갔다 와봐.
Hell of a job.
공, 공물을 박아야, 씨. 버틸 수 있어, 두 명이서?
<laughs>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두 명이서 버틸 수 있으면 갔다 올 수, 갔다 올 수 있어.
갔다 와봐.
갔다 와봐.
같이 올게. 왔다.
가져와봐, 가져와봐.
이번 한타는 내가 그래서, 그래서 안 갔어. 막아줘야 될 것 같아. 아니면 그 뭐야, 지금 견제해봐.
아니, 바로 뺐다, 뺐다, 뺐다. 뺐어, 뺐어, 얘들 뺐어. 얘네 일 층까지 뺐어.
애들이라고? 어, 확실히 뺐네.
야, 거기 한명 떨어졌다.
나 방금 아래에서 push 들어가는데 어, 없었어.
어.
흔적도 없어.
걔네 테레비 던지고 쭉 빼는 소리야. 와, 씨발, 뭐야, 화상. 아, 감옥인데, 하필.
Enemy U A V is online.
자, 그럼 medical 한번 싹 돌아가지고 빨던가 상자 한번.
오케이.
잠깐만. 계단방에서 방금 소리 났거든, 발소리. 한 두 개. 일단 medical 다 같이 뭉쳐다니면서 한번 돌아서 바로 뺀
어, 야, 왔다, 씨발. 와, 이 새끼 문 열자 못해. 무슨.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빼, 빼. 오히려 뒤로 빼. 뒤쪽 계단방으로 빼야 돼, 우리 지금. 차라리 뒤쪽 계단방으로 빠져가지고 조금 난전하면서 farming을 하는 게 지금 나아, 나아 보여, 아무리 봐도. 저기 정배로 우리 죽어도 못 뚫을 거야.
Fire sale is active. Buy station prices are adjusted.
대신 방금 샷, 샷에서 느껴졌잖아.
야, 문 열린 소리, 문 열린 소리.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Heads up. An enemy squad marked you as a bounty target.
상점 go?
가자. 쓰나? 맞지?
할매에 뭐 있어?
어.
아씨, factory, factory 스나. 연막 좀 까줘, 연막 좀 까줘, 스나.
Enemy dropping into the A R.
아, 연막 저거 누구냐?
뭐 살까?
Resurgence window is ending.
돈 줘?
Watch your six.
아니?
You've got a loadout drop inbound.
U A V standing by.
계속 돌아, 계속 돌아.
U A V available for tasking.
화면 crack이야, 쟤.
Hostile U A V in the area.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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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 뭉쳐 뭉쳐. 유에이비 봐.
봐봐. 어, 옥상 뺏겼어.
걔도 봐 걔도 봐.
어, 옥상 뺏겼어.
머리 위에 살렸다. 이거 밀어야 돼.
All squad mates are in the safe zone.
옥상 다운, 옥상 하나 다운.
Gas is closing in.
형 다운.
Enemy U A V is online.
간중, 간중.
Enemy U A V overhead.
굿.
이거거든.
Enemy deployed an advanced U A V.
할배집 들어와 할배집 들어와.
옥상 살렸다. 옥상 살렸고.
Enemy U A V is online.
아, 빨리 좀 가시, 아파야.
아 팀전 이거거든. 인포 이렇게 활용하라고.
Fire sales over.
팀전 이거거든. 이렇게 하라고.
Adjusting price.
너무 좋고. 방금 느낌 너무 좋았고.
Enemy U A V overhead.
다운. 바로 push 가야 돼. 나 따라와줘 나 따라와줘. 어? 월라리?
왜?
쪽.
아, 씨발, 나도 꼈는데.
아, 상, 아 상호형 유에이비 찍히는 거야. 크랙이야 크랙이야 딸피야.
뺐다.
Enemy destroyed. Now hunt down the rest of them.
나 scavenger 좀 빨자. 이거 scavenger.
어, 바로, 바로, 바로.
Be advised, resurgence is no longer active.
아씨. 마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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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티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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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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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살려 살려줘 살려줘.
Supply stop.
한 명 맞아봐. 아니 상호형 맞아줘. 아 솔직히 상호형이 솔직히 마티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 상호형이 웬만해서 맞아줘야지.
아, 내가 만, 아, 네, 내가 이거 맞아줘서.
내렸다 내렸다.
뒤로 뺐어.
Hostile U A
뒤로
아 잠깐만, 나, 까, 나 깝좀 후달리는데?
V in the area.
나, 나 깝좀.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Squad's in the top five. Five squads still operational in the A O.
이거 아직 할매집 볼 여유 돼. 할매집 볼 여유 돼.
어.
잠깐만.
좀,
공백 토끼 공복 공복.
엎드렸다. 근데 떨어졌어.
Squad's in the safe zone.
할배 쓰나, 할배 쓰나?
Gas is inbound.
슬슬 얘네 딱 봐야 될 것 같은데?
너 그냥 우리 랭크라서 같이 못해. 너 삼 인이야.
근데 오늘 골드가 목적이라서 골드는 이번 판에 끝, 끝을 듯? 몇 점?
The enemy lost track of you.
나 골, 나 실버
그러니까
Good work
이겼다, 지금.
오, 아니, 아, 오른쪽 위에 몇 점?
down there.
아, 실버 투라고.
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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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어.
나 구십육.
아.
Enemy airstrike in the area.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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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왔다. 뒤에 왔어.
보인 거 둘.
아,
나 깜짝, 깜짝.
You're in the top three.
아빠야.
Don't let up now.
오케이.
Three squads left in the war zone. Stay alert.
지금 그냥 이렇게 벽 끼고 있어. 이렇게 벽 끼고 있는 상태에서 뒤에 계단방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Enemy U A V overhead. Be
오케이.
정공 이따 내가 박을게 정면에.
advised, you still have squad mates outside the safe zone.
지금 정, 정공 박았어. 이동해. 빨리 이동해. 빨리 이동해.
음. 아, 씨발.
L D B R inbound.
계속 쏴봐, 계속 쏴봐.
오케이 오케이.
Incoming L D B
루프다 루프
확산.
R.
루프. 이번 판 무난하게 이기겠네.
Get to the safe zone.
개뻘짓만 안 하고.
You've got gas moving in.
아, 크랙인데.
나 이쪽 볼게, 그냥.
가스, 나 가스 마스크 좀 벗겨줘. 벗어줘.
여기.
그 나 지금 내 계획은 등대 건물 옥상으로 내가 혼자 올라가는 거거든.
어, 뭔 말할.
L D B R inbound.
엘디비알, 우리 머리 쪽으로.
아래 한 명 대기 까고 있는 거 내가 봤어.
음. 한번 시체 먹고 들어갔다.
아이고 재수없으면 다운당할지도.
You're in the last two. Now finish this.
저거 빨리 하긴 했다.
일부러 까- 빨리 간 거야. 아래 대기하고 있는 놈 있어가지고. 나 투, 다운 박음 일단.
어, 잡아쳐, 그냥 봐. 아, 살렸는데?
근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이건.
두 명은 drop하고 있어.
내가 글로 간다?
Enemy soldier incoming.
낙하산.
뒤에, 뒤에.
잡았어.
다운.
알아 알아. 이 정도는 나 아무도 안 하네.
아, last one. 끝.
Good work.
잡았어.
That's how it's done.
내가 말했지 뻘짓 안 하면 이긴다.
어떻게 그만.
아, 잘했어, 잘했어. 칭찬해. 아주 잘했구만.
개뻘짓 안 하면 이긴다 이렇게.
오.
여보세요.
아, 개잘 박았네.
그치, 괜찮았지.
뭔가
여보세요.
슬슬 이제 그 옛날 그 감각이 돌아오기 시작했나 봐. 잘
여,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들려요, 말하세요.
어서 와요.
예, 계속 랭크 하실 거예요?
아마도 이백십구 점.
삼백십오 점.
네요.
오, 칠 킬, 오천 기요.